예, 핫팩 두 개 있는데요. 그 발팩이 찔렸네요. 아니요, 괜찮아요. 따뜻한 거는 괜찮고요.
예, 지금 한남동에 와 있는데요. 아, 이렇게 보면은 육교 위에, 예, 촬영하기 참 좋거든요. 육교 위에서 방송국 지금 카메라진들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아, 윤석열, 체포돼서 과천으로 향하는 것을 담으려고 지금 저 육교 위에 있고요. 지금 건너편 이 앞에, 예, 많은 취재진들이 없고, 예, 많은 시민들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 체포를 반대하는 시민들도 있고 또 찬성하는 대다수의 또 깨어있는 시민들도 나와 있고요. 아, 저게 뭐 저 경찰 그 차 같은데 뭐 불도저 비슷하게. 근데 지금은 뭐 협의 중이라니까, 아니 범죄자가 무슨 협의입니까? 바로 체포가 돼야 되는데 공수처도 참 물릅니다. 물러. 아, 무조건 체포를 해서 데리고 나왔어야죠. 아, 뭔 협의를 하고 있습니까? 이제까지 어? 몇 번의 기회가 있는데도 자진 출석 안 했는데 뭔 자진 출석을 하겠다고 협의를 한다고. 즉각 체포해서 구속시켜야 됩니다. 한번 계속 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저 앞에 가서.
대통령직에서 파면하는 결정을 조속히 내려주길 간곡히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호로서 기자회견 마쳐볼까 합니다. 힘차게 외쳐주십시오. 국민의 명령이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내란수괴 윤석열을 체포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헌재는 신속하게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선동, 내란의 힘, 국민의 힘 즉각 해체하자.
해체하자! 해체하자! 해체하자!
예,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사 현장을 계속 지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기자회견도 하고 뭐 이렇게 여러 사회단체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공동의장단, 그다음 공동 운영위원장들, 아까 공동대표님이 있으면은 이 도로 쪽으로 빠지셔서 잠깐 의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빨리 지금 체포돼서 구속이 돼야 됩니다. 아.
새해 이렇게 추운 날 꼭대 새벽부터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고생하십니다.
예, 약간 오른쪽에서 해주시고 농성에 임해주신 분들 같이 앉아주시면 같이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윤석열이 10시, 아까 보니까 10시 33분부로 체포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오늘 진짜 기쁜 날입니다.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인간이 2년 반 동안을 대한민국을 이끌었다는 게 진짜 기가 차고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국격이 땅에 떨어졌지만 오늘부로 다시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국격은 올라갈 것입니다. 아, 그동안에 진짜 한 달여 동안 길거리에서, 한 달여 넘게 길거리에서 추운 밤을 지샌 특히 청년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도 나와서 많이 동참을 했지만은, 우리 남태령 대책부터 해서 한남대책까지 고생하신 우리 젊은 청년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와, 오늘 완전히 축제입니다. 축제. 지금 과천 공수처로 지금 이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 신났습니다. 축제의 날입니다. 축제의 날. 축제의 날입니다. 축제의 날.
우리 구호 한번 외쳐봅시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구속하라! 내란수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공권 국민의힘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오늘은 진짜 기쁜 날입니다. 예. 예, 모처럼 저 멧돼지 고기는 못 먹으니까 삼겹살에다가 소주 한 잔 먹어야겠습니다. 야, 오늘은 진짜 국가 기념일로 정해도 될 만큼 그동안 우리 촛불 시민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야, 경찰들이 어마어마하게 배치가 됐습니다. 와, 진짜 한 3, 4천 명 동원된 것 같습니다. 외곽 지키는 뭐 질서 유지 차원에도 그러고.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
이제 체포가 되었으니까 당연히 구속으로 돼야겠죠. 예, 오늘은 아주 기쁜 날입니다. 한 달 넘게 이 추운 이 거리를 지켜온 촛불 시민들, 그리고 특히 청년분들, 젊은 세대들에게 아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야, 오늘 진짜 기쁜 날입니다. 나라가 이제 정상화가 빨리 되어야 됩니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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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 예, 많은 시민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예, 시민들이 승리한 겁니다. 결국은 진실은 이깁니다. 진실은 이깁니다. 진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악의 무리들은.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 윤석열 구속!
예, 우리 시민들이 이겼습니다. 국민들이 이겼습니다. 야, 오늘 윤석열 오전 10시 33분 체포, 공수처 압송. 야, 진짜 많은 시민들이 지금 자축하고 있습니다. 야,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추운 날씨에도 많은 시민들이 나오셨습니다. 야, 진짜 촛불광장을 한 달 넘게 뜨겁게 달궜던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 다만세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한국노총은 오후 2시에 결의대회가 있습니다.
야, 진짜 그동안 고생하신 모든 시민들, 수고하셨습니다.
한국노총은 오후 2시 결의대회가 있으니 식사하고 오셔서 2시 결의대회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청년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왔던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지금 이젠 안녕. 나는 살 수 없는 생각에 네 한날 내려와줘. 언제까지나 연애하는 거야 너희 만나에게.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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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어디 국민을 갖다가 이기려고 그래, 이것들이. 아유, 나쁜 놈들. 국민을 갖다 무시하고 있어. 야, 너무너무 기쁜 일입니다. 예.
아, 우리 청년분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우리 청년들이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예.
예, 추운 밤을 아스팔트에서 보낸 우리 젊은 세대 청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야, 진짜 특히 이게 다만세가 아주 우리 비츠 혁명 응원복을 들고 나온 우리 젊은 세대에 큰 힘이 된 것 같습니다.
위대한 승리를 이끌어내신 애국시민 여러분, 마지막으로 부탁이 있습니다. 저희가 쓰레기를 좀 치워야 됩니다. 깔판과 각종 쓰레기들은.
아직도 이 문제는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촛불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윤석열을 이제 보냈으니 하나하나 제자리로 돌려놔야겠습니다.
지금 두 곳에서 집회를 했기 때문에 아, 이쪽으로 오는데 이제 윤석열이가 체포되고 이제 이송이 되니까 뚫려가지고 간신히 여기 왔네요.
국민의 염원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와, 여기가 사람들이 훨씬 많이 모이는데
이제는 대한민국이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그칠 것이 아니라 윤석열이 파면되고 윤석열이 해온 모든 행보가 다 되돌려놔야 할 때입니다.
아, 진짜 윤석열이 끌려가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싸워야 합니다. 반드시 우리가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법에 따라 사형받을 수 있도록 함께 외치시겠습니까?
아!
아까 우리 사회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체포 다음에는 무엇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느냐. 우리 해병대 예비역연대는 일관되게 지난 4월부터 얘기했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참수하라고. 참수에 동의하십니까?
아!
역적 죄인은 국룰로 사형 맞습니까?
맞습니다.
방식은 바뀌었을지만 참수합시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참수하라!
참수하라! 참수하라!
참수하라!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멈추지 맙시다. 저자들에게 틈을 보여주지 맙시다. 우리가 승리해야 합니다. 아직도 여정은 남아있습니다. 윤석열이 파면되는 그날까지 윤석열이 끌려 내려오고 모든 문제가 제자리를 잡아야 할 것입니다. 이태원 참사에 책임을 물어야 할 것이며 우리 해병대 채상병 사건에 책임질 사람들 책임지고 수사 외압을 누가 했으며 박정훈 대령을 또다시 항소했다고 합니다. 죄 없는 박정훈 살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참군인 박정훈 살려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지켜주십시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윤석열은 파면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자, 핸드폰 잃어버리신 분 핸드폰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남색 케이스 핸드폰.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파면해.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네, 분실물은 다 앞에서 선생님 조금 이따가 하겠습니다. 저 분실물 찾아가실 분들은 무대 앞에 분실물 센터를 마련해놨습니다. 네.
체포가 답이다. 내란범은
남자 난방버스 소지품도 저희가 다 챙겨서 앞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난방버스에 짐 두신 분들은 무대 앞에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체포가 답이다. 윤석열은 체포가 답이다. 윤석열 체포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체포해. 윤석열 체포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체포해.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내란당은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국힘당.
네, 사자후 TV에 휴대폰 충전 맡기신 분들은 지금 찾아가셔야 한다고 합니다. 사자후 TV 천막에 휴대폰 충전 맡기신 분들 지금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해체해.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해체해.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윤석열은 파면이 답이다.
소리 질러! 네, 이 자리를 7일째 지켜주신 윤석열, 김건희 체포단 여러분과 정부의 시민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체포단이 없었다면 이 영장 집행은 2박 3일이 정말 걸렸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단시간에 체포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체포영장 집행이 시작되면 관저 앞으로 달려와 달라는 촛불행동 공지를 받으시고 현장에 즉시 모여주신 우리 촛불행동 회원분들과 시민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네, 첫 번째 발언자분을 목까지 달려갑시다.
다음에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
야, 오늘 윤석열 체포가 돼서 마지막 우리 촛불 집회 마무리 곡으로 엄정화의 페스티벌 딱 어울리는 곡이네요.
자, 우리 앞에는 이제 꽃길만 놓여져 있습니다.
야, 오늘 축제입니다. 축제. 한 달 넘게 그 추운 거리에서 진짜 밤을 지새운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특히 청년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고개를 숙일 순 없어.
이제는 파면입니다. 파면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김건희 특검으로 가야 되고요.
페스티벌입니다. 자, 주위를 둘러보세요. 아, 이렇게 수많은 동지들이 있습니다. 이제는 웃는 거야.
아, 오늘은 진짜 해피한 날입니다. 해피한 날. 오늘은 진짜 해피한 날입니다. 축제! 야, 진짜 오늘 기쁜 날입니다. 기쁜 날입니다. 기쁜 날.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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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이놈의 새끼, 윤석이 새끼. 자, 윤석열 파면 축제도 올려보겠습니다.
슬픔은 없어요 이제. 이길 날만 남았습니다.
야, 오늘 진짜 즐거운 날입니다. 야, 진짜 시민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국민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아, 진짜 윤석열 체포한 날 마지막 엔딩곡으로 임을 위한 행진곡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진짜 새벽부터 그리고 우리 농성단 체포단은 7일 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현장 집회는 모두 마치고 저희는 7시 헌정 촛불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승리의 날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고 고맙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체포단에서 공지하겠습니다.
야, 진짜 예, 한강진역에서는 마지막입니다.
예, 안전하게 어느 길로 가셔도 됩니다.
마지막. 야, 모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아무 곳으로 가셔도 됩니다. <laughs> 가시기 전에.